우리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광활한 우주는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이 질문들은 인류가 밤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올려다본 그 순간부터 끊임없이 우리를 사로잡아온 가장 근원적이고도 심오한 물음들이죠. 수천 년 동안 인류는 이 거대한 미스터리에 대한 답을 찾아 헤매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는 신들의 창조 이야기나 거대한 용의 알에서 우주가 태어났다는 신화들을 통해 설명을 얻으려 했고, 철학자들은 깊은 사유를 통해 존재의 근원을 탐구했죠. 하지만 오늘날 현대 과학은 이러한 질문에 대한 가장 강력하고 설득력 있는 해답, 바로 빅뱅 이론이라는 거대한 그림을 우리 앞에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고대 신화의 시대부터 첨단 과학의 시대까지 인류가 우주의 탄생이라는 궁극의 수수께끼에 어떻게 접근해왔는지 그야말로 경이로운 지적 여정을 함께 떠나볼 텐데요. 특히 빅뱅 이론이 단순한 가설에 머무르지 않고 수많은 과학적 증거들을 통해 어떻게 우리의 우주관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그 과정을 상세히 들여다볼 겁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행성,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무한한 우주, 더 나아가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선물할 거예요. 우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질문은 결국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인류의 오랜 지적 탐구의 발자취를 따라 약 백삼십팔억 년 전 우주의 장대한 시작점으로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아주 오랫동안 인류는 이 우주가 영원히 존재해왔고 앞으로도 변치 않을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연극 무대가 언제나 같은 모습으로 그 자리에 서 있듯이 우주 역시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하고 정지된 공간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이러한 관념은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우주관을 지배해왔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의 사유에서부터 중세 유럽의 신학적 세계관, 심지어 이십 세기 초 과학의 황금기에도 많은 학자들은 우주가 본질적으로 영원 불변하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별들은 항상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었고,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별자리의 위치 외에는 우주의 거대한 변화를 감지하기 어려웠으니까요. 당시의 제한적인 관측 기술로는 은하계 너머의 광활한 공간이나 우주 전체의 동적인 움직임을 상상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죠. 그래서 인류는 우주가 마치 거대한 시계처럼 언제나 같은 속도로 째깍이며 영원히 존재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했던 겁니다. 이 정적인 우주관은 마치 바위처럼 견고하게 인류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견고한 믿음에도 이십 세기 초 예상치 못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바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라는 천재적인 물리학자가 등장하면서부터였죠.
그는 천구백십오 년 우주의 중력을 설명하는 혁명적인 이론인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이 이론은 당시의 뉴턴 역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던 현상들을 명쾌하게 풀어냈고 시공간이 질량에 의해 휘어지고 변형될 수 있다는 놀라운 통찰을 제공했죠. 그런데 그의 일반 상대성 이론 방정식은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우주가 정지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방정식은 우주가 중력 때문에 팽창하거나 혹은 수축해야만 한다고 끊임없이 속삭였던 겁니다. 하지만 당시 학계의 주류 의견은 우주는 영원불변하다는 정적인 우주관에 확고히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아인슈타인조차도 이런 강력한 시대적 믿음의 영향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했죠. 자신의 이론이 예측하는 동적인 우주의 모습이 당시의 통념과 너무나 달랐기에 그는 고뇌에 빠졌습니다. 결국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아름다운 방정식에 우주 상수라는 임시방편적인 항을 억지로 추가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 우주 상수는 우주 전체에 걸쳐 존재하는 미지의 반발력처럼 작용해서 중력의 인력을 상쇄시키고 우주가 팽창하지도 수축하지도 않는 안정적인 정적 상태를 유지하도록 만들었죠. 스스로도 후에 인생의 가장 큰 실수였다고 고백했을 정도로 그는 자신의 직관과 방정식이 가리키는 순수한 진실을 외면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주는 영원하고 불변하는 정적인 공간이라는 믿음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유를 넘어 당대 과학계 전체를 지배하는 거대한 패러다임이었던 셈입니다. 위대한 과학자조차도 그 흐름을 거스르기 어려웠을 정도로 말이죠. 그러나 이처럼 견고해 보이던 정적인 우주관에도 서서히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관측 기술의 발전과 함께 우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즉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으니까요. 이제 우리는 이 정적인 우주관이 어떻게 도전받고 결국에는 팽창하는 역동적인 우주의 개념으로 바뀌게 되었는지 그야말로 놀라운 전환점을 향해 나아가 볼 차례입니다. 이 여정은 인류의 지적 탐구 정신이 얼마나 위대하고 끈질긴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줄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처럼 오랫동안 굳건했던 정적인 우주관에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용감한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서 우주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야가 어떻게 확장되었는지 함께 탐구해보도록 할까요? 정적인 우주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그때 과감한 도전을 감행한 이들이 있었죠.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미국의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먼 은하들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으며 그 거리가 멀수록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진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마치 풍선에 점을 찍어놓고 풍선을 불면 점들이 서로 멀어지는 것과 같은 이 현상은 우주 자체가 팽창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죠. 벨기에의 사제이자 물리학자였던 조르주 르메트르는 이러한 우주 팽창을 거꾸로 돌려보면 아주 먼 옛날 우주가 하나의 작은 원시 원자에서 시작되었을 것이라는 혁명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빅뱅이라고 부르는 이론의 씨앗이었죠. 하지만 당시에는 이 아이디어가 너무나 급진적으로 들렸을 겁니다. 우주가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수천 년간 이어져 왔으니까요. 르메트르의 이 대담한 주장은 아직은 가설의 단계에 머물러 있었고, 많은 과학자들은 우주가 팽창한다는 사실 자체를 받아들이는 데 주저했습니다. 심지어 아인슈타인마저 초기에는 자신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우주 상수를 넣어 팽창하지 않는 우주를 유지하려 했었죠. 하지만 허블의 관측 결과는 너무나 명확했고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이 거대한 우주의 시작에 대한 르메트르의 가설, 즉 빅뱅 이론을 뒷받침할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과연 그 증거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었을까요? 시간은 흘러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미국 뉴저지의 벨 연구소에서는 아노 펜지어스와 로버트 윌슨이라는 두 명의 과학자가 새로운 나파형 안테나를 이용해 전파 신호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위성통신에 방해가 되는 잡음을 줄이는 것이었죠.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없앨 수 없는 미세한 쉿 가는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습니다. 안테나 내부를 청소하고 심지어 비둘기 똥까지 제거하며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이 의문의 잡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소리가 지구에서 발생하는 어떤 간섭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아무리 찾아도 원인을 알 수 없었죠. 바로 이 시기에 프린스턴 대학교의 로버트 딕과 그의 동료들은 우주의 초기 상태가 매우 뜨거웠다면 그 흔적으로 우주 전체에 퍼져 있는 약한 복사 에너지가 남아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불꽃놀이의 마지막 연기처럼 초기 우주의 뜨거운 플라즈마 상태에서 방출된 빛이 우주가 팽창하면서 식어 오늘날에는 마이크로파 형태로 관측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이죠. 이 예측은 조지 가모프와 그의 연구팀이 이미 천구백사십 년대에 제시했던 초기 우주가 뜨겁고 밀도가 높았다는 가설을 다시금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복사 에너지가 모든 방향에서 동일하게 관측될 것이라고 예상했죠. 펜지어스와 윌슨이 듣던 바로 그 휙 하는 소리가 딕 연구팀이 예측했던 우주 배경 복사였던 겁니다. 이 두 그룹의 우연한 만남은 인류의 우주관을 송두리째 뒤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점퍼망원경에서 들리던 미지의 잡음이 사실은 백삼십팔억 년 전 우주 대폭발, 즉 빅뱅의 생생한 메아리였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죠. 이 발견은 빅뱅 이론이 단순한 가설을 넘어 가장 유력한 우주 탄생 이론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가 뜨겁고 밀도 높은 상태에서 시작되었다는 빅뱅 이론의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었으니까요. 이후 코비, 더블막, 플랑크 위성 같은 정밀한 관측 장비들은 우주 배경 복사의 미세한 온도 차이까지 측정하며 초기 우주의 모습을 더욱 선명하게 그려냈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빅뱅 이론이 예측하는 우주의 구조와 놀랍도록 일치했죠. 하지만 빅뱅 이론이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만능 열쇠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주를 이루는 대부분을 차지하는 암흑물질과 우주의 팽창을 가속화시키는 암흑에너지의 정체를 알지 못합니다. 또한 빅뱅 직후 우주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팽창했다는 인플레이션 이론 역시 아직은 많은 질문을 품고 있죠. 이처럼 빅뱅 이론은 우주의 기원에 대한 가장 강력한 설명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미스터리들을 끊임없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가장 과학적인 기원 스토리를 알려주었지만 우주의 모든 비밀을 해독한 것은 아니라는 겸손함을 일깨워주기도 하는 거죠. 인류의 지적 탐구는 빅뱅의 순간을 넘어 그 이전과 이후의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계속될 겁니다. 우주는 여전히 수많은 질문을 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